자, 이번에는 보충 특강으로 제가 페이스북을 사용하면서 우연히 발견한 두 개의 광고를 보고 이 광고의 타겟과 이 광고의 메시지와 그리고 이 광고를 클릭했을 때 도달하게 되는 landing page의 메시지가 어떻게 상호 연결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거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페이스북 뉴스 feed를 쭉 살펴보다 보니까 지금 이런 광고가 하나 떴네요. 떴는데요. 이제 구글에서 낸 광고네요. 자, 이 광고는 딱 봐도 구글에서 제공하는 무료 온라인 코스에 대한 가입자 수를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맨 위에 광고 문구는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말로 해석하면은 구글에서 제공하는 무료 온라인 코스로 당신이 필요로 하는 디지털 기술들을 배우세요. 지금 시작하세요. 정도의 의미고요. 중간에 이제 그 이미지를 보시면 소셜미디어에 대해서 당신은 무엇을 알고 있나요? 라는 질문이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의 광고 제목에 보시면은 구글이 제공하는 무료 온라인 코스들이라는 문구와 함께 오른쪽에 가입하기라는 버튼이 붙어 있습니다. 딱 봐도 이 광고의 목표는 소셜미디어와 관련된 디지털 기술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무료 코스를 제공함으로써 가입자 수를 늘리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 광고가 저한테 표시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보실 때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왜 이 광고가 내 뉴스 피드에 등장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 광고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광고를 만든 구글에서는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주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타겟팅을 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 페이스북에서 평소에 저의 활동을 보고 제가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주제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았겠죠. 그로 인해서 이제 저한테 이 광고를 표시한 것 같은데요. 사실 이 광고의 주제가 소셜미디어와 관련 있는 디지털 기술에 대한 교육 코스 수강자를 늘리는 거니까 저를 타겟팅한 것은 아주 적절했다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제가 이 분야에 관심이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 광고는 목표에 맞는 타겟팅을 잘한 광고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페이스북 광고를 공부하실 때 이렇게 구글과 같은 글로벌 기업의 광고 전문가가 집행한 광고를 보시면 배울 점이 많습니다. 자, 광고 문구와 제목, 그리고 행동 유도 버튼, 그리고 왜 이 광고가 나한테 보여졌는가를 확인함으로써 타겟팅한 이유까지 살펴보시면 많은 참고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다음에 살펴볼 것은 landing page에 실제로 가보는 겁니다. 자, 이 광고를 통해서 우리는 광고의 목표, 타겟팅의 이유, 그리고 광고의 메시지까지 봤는데요. 자, 그럼 landing page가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자, landing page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진짜 단순한 페이지에 간결한 메시지, 그리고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버튼이 딱 두 개입니다. 사실 이 두 개의 버튼은 다 동일한 기능이라서 사실상 버튼이 하나라고 봐도 되겠죠. 일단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좀 영어로 되어 있는 부분들을 번역하면 디지털 세계를 이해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술을 익히세요 라고 뭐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아무튼 이 간결한 제목은 크고 진하게 되어 있고 그 밑에 세부적인 설명은 회색으로 작게 되어 있죠. 따라서 자세히 읽어보고 싶은 사람은 요 회색으로 쓰여진 메시지를 읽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제목만 보고 버튼 눌러라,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보시는 것처럼 landing page가 아주 간결하죠. 그리고 landing page는 일반적으로 단 한 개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구성되어야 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지금 방문자를 가입자로 전환하는 것이 목표죠. 따라서 버튼도 딱 하나의 목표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하기라든지 등록하기라든지 같은 의미죠. 그냥 가입하라는 얘기죠. 자, 그럼 이 landing page를 원래의 광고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원래의 광고를 보시면 행동 유도 버튼에 가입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페이스북 언어를 한글로 설정했기 때문에 가입하기라고 표시된 거고, 만약에 이 광고의 landing page인 영어를 기준으로 본다면 아마 Register Now라고 되어 있겠죠. 자, landing page 오른쪽 상단에 있는 Register라는 버튼에서 사용된 단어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또한 광고 문구의 행동 유도 메시지를 보시면 Start Learning이라는 말로 끝나 있습니다. 이 문구 역시 또한 landing page에 있는 문구랑 비교해 보시면 landing page의 가장 큰 버튼이 Get Started라고 되어 있어서 역시 같은 Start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주 교과서적인 광고를 보여주고 있죠. 자, 디지털 스킬에 대한 무료 교육 코스 등록자를 늘리겠다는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이 코스에서 다루는 주제에 관심 있는 타겟, 저 같은 사람을 찾아내서 가입하기라든지 또는 시작하기라는 아주 간단 명료한 행동 유도 메시지를 담은 광고를 집행한 거죠. 그리고 landing page에서는 이 광고에 있는 행동 유도 메시지를 똑같이 담은 설명하고 버튼을 배치해서 빠른 전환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명확한 목표를 기반으로 해서 targeting, 그리고 광고 메시지, 그리고 landing page까지 일관되게 구성하는 것이 페이스북 광고는 물론이고 모든 온라인 광고의 정석이라고 하겠습니다.